지난 칠월 전 여자친구 A씨를 성폭행한 뒤 살해한 혐의로 구속 기소된 스물여섯 살 장재원의 첫 번째 재판. 녹색 수의를 입은 장 씨는 담담한 표정으로 법정에 들어섰습니다. 검찰은 장 씨가 경북 김천의 한 모텔에서 A씨를 성폭행한 뒤 대전의 자택 근처로 끌고 와 살해했다며 강간 등 살인 혐의를 적용했습니다. 장 씨 측 변호인은 검찰 측이 제시한 사실관계는 모두 인정하면서도 강간 등 살인 혐의를 적용하는 건 타당하지 않다고 주장했습니다. 변호인은 두 범행이 각각 다른 장소에서 다섯 시간 이상 시간차를 두고 일어났다며 두 범행이 연관성이 없어 강간과 살인을 각각의 죄로 봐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. 강간 등 살인죄의 혐의가 적용되면 사형 또는 무기징역이 선고되지만 강간과 살인이 별개의 범죄로 인정될 경우 최소 오 년 이상의 유기징역이 선고될 수 있습니다. 이에 유족 측은 장 씨가 반성 없이 감형을 위해 회피하려는 모습에 참담한 심정이라며 세상에 다시 나오지 못하는 판결이 나와야 한다고 분통을 터뜨렸습니다. 재판부는 장 씨에 대한 양형 자료가 부족하다며 보호관찰소에 조사를 요청했으며 두 번째 공판은 내년 일월 대전지법에서 열릴 예정입니다.